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 또 산행 중인데, 어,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어, 더덕 좀 보고 도라지 좀 보려고 산행 중인데, 이게 지금 싹대가 빠졌습니다. 여기도 있고, 어, 얘는 좀 작은데 얘는 싹대가 좀 실합니다. 자, 어, 씨방은 말라 비틀어지고, 자, 이런 모습인데, 이게 <laughs> 이게 어디서 빠졌을까요? 자, 이건 뭐 여 주위에 또 아마 어디에 뭔가 있을 겁니다. 어, 이건 패스를 하고 또 요 주변에서 혹시 큰 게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그래도 마음속에서 보이는 자리에 또 도라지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행복합니다. 어, 지금, 지금 초입에서 한 삼 부나 사 부 정도에서 지금 도라지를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그 중단까지 좀 보려고 하는데, 에, 느낌은 좋습니다. 하지만 싹대를 보면은 그렇게 실한 도라지는 아니죠. 어, 그래도 또 이렇게 넙죽 반겨줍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바로 그 주위에서, 어, 도라지 싹대가 두 개가 빠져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어, 이것도 지금 어디가 빠져 있을까요? 어, 날려가지고, 어, 또 이것도 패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또 도라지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딘가에는 또 큰 게 있을지 모르니까 열심히 한번 보겠습니다. 어, 산행이 마음대로는 안 되지만 또 하다가 보면은 또 길이 있지 않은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 여기 이게 지금 묵은 때가 보입니다. 여기에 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게 도라지인가요? 아, 맞습니다. 도라지 여기 보이시죠? 자, 아, 이렇게 순이 이렇게, 어, 어, 빠졌는데 이게 재작년 묵은 때가 이렇게 보여가지고, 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어, 이것은 내두만 좀 보고, 어, 내두를 보면은 나이는 좀 있는데, 어, 이것은 뭐 제가 이렇게 모시는 사이즈는 아닙니다. 어, 하지만 또 이렇게 반겨준다는 거, 생자리에서 그 말씀을 드립니다. 예, 또 주변을 드-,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한 개가 아니고 두 개입니다. 이게 한 개의 사이즈가 되면은 조금 물건이 될 수가 있는데, 어, 이것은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어, 이것도 제법 나이가 좀 있죠. 이게 한 개 같기도 하고 이게 두 개일 겁니다. 예, 지금 이게 따로따로 노는 것이, 예, 그래도 이렇게, 어, 지금 순들이 그 많이 컸지요. 아, 여기도 이렇게 햇빛이 많은 자리라, 어, 순들이 지금 빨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한 일주일이면은 그 부엽을 뚫고 올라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야, 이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소나무 그 부러진 가지에 이 한입버섯이 돋고 있습니다. 아, 빛깔이 아주 이쁩니다. 어, 한입버섯은 이런 소나무에서 많이 나오는 버섯입니다.
어, 빛깔이 정말로 환상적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도라지들이 싹대가 빠져가지고 어, 좀 보기가 힘드니까 어, 지금 더덕 그 황쟁이 좀 보이길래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자, 이런 모습이죠. 자, 이렇게 해서 어, 두 개인데 어, 하나는 작은데 어, 하나는 아, 나이 많이 먹었습니다. 저 보세요. 야, 자, 이런 모습인데 또 이렇게 더덕이 대신 도라지 대신 반겨줍니다. 고맙습니다. 어, 또 이렇게 해서 지금 주위를 더 열심히 볼 겁니다. 아직 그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어, 안 되면은 더덕이라도 이렇게 봐야 되니까요. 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도 더덕이 아주 나이가 많이 먹었습니다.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길이가 길지요. 자, 여기 내두 부분도 한번 보세요. 어, 굉장히 나이 많이 먹은 그 더덕 모습입니다. 어, 피부도 거기에 맞게 이렇게 조금 색깔이 바뀌고 있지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꽁 대신 닭이라고 어, 더덕을 또 도라지 보다가 더덕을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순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어, 아까 좀 저 아래쪽에서는 고사리도 몇 개 봤는데 또 뱀도 보고요, 어, 했는데 여기 지금 그 고비입니다. 어, 참 고비이죠. 어, 참 고비가 벌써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좀 빠른데 그 다 그런 게 아니고 그 햇빛이 많고 골이 좀 모아지고 물이 좀 더 모아지고 어, 바람이 덜 타는 자리, 예, 그런 자리에는 이렇게 빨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이걸 참고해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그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어, 또 이게 한 꼴짜기를 넘어와 가지고 어, 조건이 좋은 자리입니다. 자, 이렇게 이런 자리인데, 예, 도라지가 붙어 있으면은 대물이 붙어 있을 자리인데 지금 하나 이렇게 봤는데 어, 싹대가 큽니다. 자, 이렇게 보이고 여기에도 또 지금 또 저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또 그 새로운 면이라 한번 잘 보고 있습니다. 자원이 얼마만큼 있는가 그걸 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걸 잘 해놔야 또 나중에 그 도움이 됩니다. 어, 또 이렇게 해서 도라지들이 반겨줍니다. 고맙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니까 어, 이 도라지 하나는 그 보실 수 있는 도라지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자, 이런 모습입니다. 어, 도라지는 나이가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그 절벽 사이에 그 바위 사이에 들어있어 가지고 어, 돌에 납작이처럼 눌러 있는 그런 모습이죠. 어, 또 새로운 면에서 이런 걸 보니까 반갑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니까 어, 이번에도 도라지 싹대가 엄청나게 실합니다. 자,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좀 시방도 까맣게 보이시죠? 어, 자, 이런 모습입니다. 어, 엄청나게 실한 싹대 대물 예감입니다. 어, 하지만 이것도 지금 어디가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은 유달리 그 도라지 싹대가 많이 빠져 있습니다. 또 특히 지금 이제 그 봄이 다가오니까 싹대들이 많이 도망갔습니다. 다 이런 모습입니다. 행복합니다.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도 싹대가 이건 참 그 대물로 보입니다. 지금 여기에도 지금 묵은 때가 이렇게 보이고요. 야, 이게 지금 어디서 빠졌을까요? 어, 잘 안 보이는데, 어, 이것도 지금 도라지 싹대로 보입니다. 야, 어디가 있는데 잘 안 보입니다. 어, 이런 것들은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또 다음을 보고 이렇게 해야 어, 안 뜯기고 잘 캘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싹대가 엄청 실한 도라지 모습. 어, 하지만 어디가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봐가지고 보실 수 있는 도라지가 보이면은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보니까 잔대가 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하루가 다르게 틀려집니다. 특히 또 오늘은 날씨가 좀 따뜻하니까 어, 다른 이런 약초라든가 야생화들이 더 많이 올라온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잔대, 예, 자연 상태에서 지금 여기가 한 칠백 보지 정도 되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야, 정말로 행복하죠. 여기는 낙엽이 없기 때문에 빨리 나온 겁니다. 이걸 참고하셔야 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그 산행 마치고 하산길에 접어들었습니다. 어, 지금 이 산은 그 제가 처음 와본 산인데 도라지 자원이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싹대가 많이 빠져 가지고 그 대물들을 지금 못 봤습니다. 아, 자, 이런 자리들은 제가 또 오다 가다가 그 생각이 나면은 한 번씩 와볼 겁니다. 아, 이런 자리는 아마 도라지가 대물이 들어 있을 겁니다. 아, 지금 이 조그만한 이 계곡 물에 이렇게 지금 물이 흐르죠. 어, 자, 이런 모습인데, 어, 오늘 또 제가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늘 이 산은 좀 산이 좀 큰 산이라 어, 지금 산을 좀 많이 봤는데, 예, 오늘 또 정말로 행복합니다. 이렇게 자원들이 반겨주니까 너무 고마운 토백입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